예수님께서 로마 총독 빌라도 앞으로 끌려가셨습니다. 총독은 빌라도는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하고 물어봅니다. 유대 당국자들이 이십육 장에서 앞장 이십육 장에서 예수님하고 예수님께 물었던 그 물음은 무엇이었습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고 물어보았습니다. 메시아인지 말하라. 그것이 중요했죠, 그들에게는. 그런데 빌라도에게 중요한 것은 정치적인 질문을 하는 겁니다. 빌라도는 누군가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로마 제국에 대해서 반역하는 그런 죄가 성립할 수 있기 때문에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고 하는 물어본 것입니다. 당시 롬, 그 유대 이스라엘은 로마 제국에서 분할 통치하고 있었는데 네 지역으로 분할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네 명의 어떤 뭐 분봉왕이라고 나오는 그 지역을 다스렸기 때문에 분봉왕이라고 다 말하죠. 그 네 명의 분봉, 아, 세 명의 분봉왕과 유대 지역에 한 명의 총독을 두었다 하는 것입니다. 총독도 왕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갈릴리 지역은 헤롯 안티파스가 분봉왕이었고 다른 두 지역도 또 두 명의 분봉왕이 있습니다. 유대에는 이제 로마 총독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와 예루살렘 그 지방을 다스리고 있었다 하는 것이죠. 빌라도가 관심을 가지는 부분은 그것인 겁니다. 예수님께서 로마의 유대 통치에 정치적으로 위협이 줄 수, 위협을 줄 수 있는 어떤 폭동을 일으킬 만한 그런 선동자인지 아닌지를 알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대답을 하십니다. 내 말이 옳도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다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긍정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은 정치적인 의미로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을 인정하시는 것은 아니죠. 빌라도가 생각하는 로마의 그런 정치적인 권력을 내가 갖겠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의, 의도가 아닙니다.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은 영적인 의미를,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요한복음을 보면은 요한복음에도 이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조금 더 자세한 대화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삼십오 절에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여기까지가 요한복음에 나오는 말씀. 빌라도와 예수님 간의 대화가 오고 가는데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그렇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다. 그러나 그 나라, 그 나라는 지금 눈에 보이는 이스라엘 나라가 아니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라는 사실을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진리에 대하여 주님께서는 오셨고 진리에 대해서 증언하려고 오셨다 하는 것입니다. 진리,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는다 라고 증언하신 것이죠. 그것을 들은 빌라도는 예수님과 대화 속에서 예수님에게서 어떠한 로마 법에 저촉되는 그런 아무런 죄도 찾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빌라도는 반역자라든지 폭, 어, 폭동자라든지 선동자라든지 그러한 로마 법에 의해서, 로마 또 법이 굉장히 발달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저 함부로 아무나 이렇게 죄인으로 취급할 수 없고 그 법에, 법에 정한 대로 하는 것인데 빌라도도, 총독 빌라도가 아무런 죄를 찾을 수 없었다 하는 것이죠. 십이 절에 보시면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소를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저희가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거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심히 기이 여기더라. 누구든지 재판을 받을 때 자기를 위해서 변호를 하게 되어 있죠. 억울한 누명을 쓰고 내가 죄값을 치르게 된다든지 감옥에 간다든지 억울한 누명 때문에 그런 벌을 받게 된다면 누구든지 자신을 변호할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여러 가지의 고소건에 관하여서 아무런 변호를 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총독 빌라도가 심히 이상하다, 이런 경우는 처음 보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유대 당국자들이 예수님을 고소한 그 내용들조차도 모두가 진실이 아닌 거짓된 내용이, 내용이었죠. 앞서 우리는 거짓 증인들을 많이 불러왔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빌라도는 그 상황을 파악을 한 거죠. 빌라도가 그 상황 가운데 있다가 그 예수님을 보고 이 유대 당국자들을 왔다 갔다 하는 이 내용들을 볼 때 판사가 판결을 하듯이 빌라도가 보았을 때도 빌라도도 그렇게 그 당시 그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은 빌라도도 굉장한 폭군에 속했어요. 폭군에 속해서 막 자기 마음대로 판결을 하고 자기 마음대로 사람도 죽이고 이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빌라도가 거기서 예수님의 죄를 찾지 못했다 하는 겁니다. 십오 절에 보면 명절을 당하여 총독이 무리의 소원대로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었다 하는 겁니다. 유월절 명절이죠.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관습이 있었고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는 이제 마가복음에 따르면 민란과 살인에 관련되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진짜로 죄가 있어서 잡혀온 바라바라 하는 죄수가 있었어요. 살인과 관련된 민란과 관련된 폭동을 일으킨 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십칠 절에 빌라도가 바깥에 사람들이 모여있을 때 그때는 그 빌라도가 있었던 진영 바깥의 뜰에 거기서 재판을 해서 바깥에 사람들이 모이고 거기서 재판을 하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거죠. 빌라도가 전례에 따라서 죄수 한 명을 풀어주어야 되는데 내가 너희에게 누구를 풀어, 너, 풀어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아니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빌라도가 물어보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이 재판 과정 속에서 그들의 유대 당국자들이 자꾸만 혐의로 뒤집어 씌우고 있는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혐의를 그 말 속에서 드러내는 것이죠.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빌라도가 먼저 그것을 알고 있지는 않은 거죠. 그렇게 들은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대로 말을 해줬고 무리들에게 말을 해줬고 그 혐의로 고발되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혐의는 진실이었습니다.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그때 그 상황을 정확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이는 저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을 압니다. 유대 당국자들이 예수님에게 별 죄가 없었지만 아무런 죄도 없었지만 시기 때문에 넘겨줬다 하는 겁니다. 폭동을 일으킨 어떤 죄인도 아니었고 살인에 관하여 관련되지도 않았고 어떤 죽일 만한 아무런 로마의 위협이 될 만한 인물이 아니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이스라엘과 유대 백성들에게 엄청나게 영향을 미치시는 분이었고 그들에게 너무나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유대 당국자들이 시기하여서 넘겨주었다.
그래서 빌라도는 그 기회를 예수님을 놓아주는 데 쓰고 싶었던 것이죠. 전례에 따라서 한 명을 놓아줄 수 있는데 예수님을 놓아주기를 원해서 그것을 물어보았습니다. 그때 십구 절을 보면 총독이 재판 자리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죠. 그리고는 옳은 사람이 저 옳은 사람에 대해서 아무 상관도 하지 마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을 대하여 인하여 애를 많이 썼나이다. 빌라도의 아내가 급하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하지 마소서. 갑자기 빌라도의 아내가 등장해요. 그의 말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 빌라도 앞에서 그 자신을 고소하는 무리들 앞에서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라 왕이냐 하는 그 질문에 그저 긍정적인 답변 한 번만 하시고 아무런 얘기도 하지 않으시는 그 침묵하시는 그 예수님을 향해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변호하는 메시지가 오시는 거예요. 그것도 빌라도의 아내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오는 겁니다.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다. 옳으신 분이다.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그리스도가 맞다 하는 것입니다. 그때 이십 절을 보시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하게 하고 예수를 멸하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가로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가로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가로되 그러면 그리스도 하는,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저희가 다 가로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무리를 부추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처음부터 빌라도에게 데리고 온 목적, 예수님을 죽일 목적을 가지고 빌라도 앞에까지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빌라도가 놓아주려고 하자, 아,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그들은 무리를 선동해서 바라바를 놓아주라고 합니다. 아무 죄 없는 예수님을 죽이고 진짜 죄인이었던 바라바, 진짜 혐의로 로마법에 의하면 사형에 처해져야 될 그 사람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소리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라, 예수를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어떻게 하랴? 무리들을 선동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소리 질렀다는 것입니다.
로마 제국에서 가장 극악무도한 사형 방법이 십자가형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시민들에게는 아무리 죄가 무거운 사람도 십자가형을 절대로 행하지 않았던 것이 로마 제국이었고요. 오직 이런 식민지에서만 했던 그 방법이었어요. 십자가형이라는 것이. 이십삼 절에 빌라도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질문합니다. 어찌미뇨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빌라도는 알고 있었어요. 아, 예수님에게 아무런 죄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아무도 더 이상 죄명을 찾지도 못하고 그저 십자가에서 못 박혀야 된다고 소리만 지릅니다. 더더욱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로마 법을 어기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고 이것은 저들 간의 종교적인 분쟁과 관련된 일이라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리 지르는 민중들을 바라보고 민란을 일으키면 안 되니까 그저 그 무리들의 요구를 들어줘야겠다. 그래서 자신이 물을 가져오라고 해서 자신은 손을 씻으면서 이 사람의 피에 대해서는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하면서 자신은 책임이 없다면서 유대인에게로, 유대인들에게로 그 책임을 돌리고 넘겨준 것이죠. 그러나 빌라도가 그렇게 손을 씻고 아무런 책임이 없다 했다고 해서 본디오 빌라도가 책임이 없는 것 아닙니다. 왜 그런, 왜 그런 것일까요? 결국에는 그 예수님을 그 순간에 십자가의 형에 넘길 수 있는 권한은 본디오 빌라도가 갖고 있는 것이에요. 유대 당국자들은, 고소한 자들은 그런 권한이 없습니다. 사형에 집행할 권한이 없어요. 빌라도가 결정하는 거예요. 빌라도가 결정한 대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일 빌라도가 그런 것을 보고도 무죄를 결정하고 아니다, 죄가 없다라고 했으면 예수님은 풀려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본디오 빌라도는 무리를 보고 폭동이 나려는 것을 보고 그렇게 무리가 원하는 대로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넘겨준 것이죠. 그러므로 최종적인 마지막 책임은 본디오 빌라도에게 있는 것이고요. 본디오 빌라도는 역사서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 역사적인 인물이고, 그래서 우리는 사도신경에서 그 본디오 빌라도의 이름을 세세, 아, 네, 대대로 그 예수님의 십자가와 관련해서 그렇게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coughs> 백성이 다 대답하여 가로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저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하였습니다. 이 이십오 절이 지난 이천 년 기독교 역사상 또 유대인들의 그 역사 속에서 많은 논란이 있었던 구절이에요. 백성이 다 대답했죠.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책임을 유대인들이 지겠다 하는 그런 구절인 것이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훗날 유대인들을 박해하는 것에 정당화되는 구절로 쓰이기도 하는데, 어쨌든 유대인들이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책임은 유대인들에게 첫 번째 있고, 그 다음에 로마 관리였던 총독 빌라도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그 두, 두 그룹에게 동일하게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행전에 가면은 나중에 우리가 지난주 설교에도 들었지만 베드로가 유대인들에게 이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너희가 못 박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무덤에 그대로 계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다. 그리고 우리가 주 예수님 부활하심을 전한다 하였을 때 그것을 들은 유대인들이 양심의 찔림을 얻어서 형제들아 우리가 어떻게 할 거라고 얘기했던 것은 바로 자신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책임이 있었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양심에 찔렸고, 그리고 그들은 그날 회개하고 당일에 유대인 삼천 명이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나중에 사도행전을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장면 속에서 로마의 총독이었던 본디오 빌라도, 그리고 예수님을 여러 가지 거짓 증거로 고소하던 유대 당국자들, 그리고 군중들이 있습니다. 무리가 있습니다. 군중 심리에 휩쓸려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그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본디오 빌라도에도 보가, 빌라도가 보아도 기이할 정도로 예수님은 아무런 자신의 변호를 하지 않으시고 조용히 침묵하셨습니다.
이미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이 십자가의 잔을 받으실 것을 아셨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잔을 내가 마시겠다, 그런 마음으로 계셨기 때문에 침묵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셨어요. 이 과정 속에서 등장하는 여러 인물들, 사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한 것이 이 사람들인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악한 자들을, 이 악한 자들, 본디오 빌라도와 이 유대 당국자들, 이 무리들, 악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들어서 그저 사용하신 것뿐이고요. 그 모든 것 뒤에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셨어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 죄인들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바로 그것을 허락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아무런 죄도 없이 본디오 빌라도가 너무나 분명하게 알듯이 아무런 로마 법에 의해서 죄가 없고 빌라도의 아내까지도 그 옳은 사람이라고 증, 증거했던 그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달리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내어주신 겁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그 사람들, 그 사람들 때문에 아니라 바로 나를 포함한 모든 죄인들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셔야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뜻 가운데 우리 모든 죄, 모든 인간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대속하신 대속 제물이 되시려고, 그리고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을 여시려고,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기 때문에 그 한 번의 대속 제사를 드시, 제사를 드리고, 구약시대에는 양을 죽여서 매번 아침 저녁으로 제단에서 그 양을 죽여서 피를 뿌려야 그 백성들의 죄가 용서되었지만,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단 한 번의 속죄 제사로 인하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것입니다. 나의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인들의 영혼을 구원하시는 그 길을 열어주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을 우리는 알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이 은혜가 얼마나 큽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이 십자가 지시는 장면을 자세히 묵상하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주님의 은혜 너무나 감격하면서 감사합니다. 주님, 나 때문에 십자가 지셨습니다. 이러한 믿음 가지고 또 우리 죄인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복음 아직도 듣지 못하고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불쌍한 자들에게 우리 전하겠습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